밀카 여기 간식. 간식 있지? 간식. 엄마 여기 숨길 거야. 두 개. 그리고 간다. 기다려. 스테이, 스테이. 기다려. 스테이, 스테이. <laughs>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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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밀크. 어디? 어디? 어디에 있어? 밀크 어디? 오, 잘했다. 오, 잘하네.
옳지, 먹어.
여기 있어.
옳지.
스테이. 어, 기다, 기다려. 아. 기다려. 자, 밀크 어디? 어디? 어? 어디? 어이? 어, 거기 없는데? 어, 또 어디? 그렇지! <laughs> 잘하네, 밀크. 자, 진주. 어, 스테이. 어, stay, stay. Stay. 진주 여기 있다. 간다. 진주 어디? 아, 그거 안, 그거 어디? <laughs> 어디 있어, 어디? 아, 그거 아니, 진짜. 어디 있어? 어디에 있어? 여기 있네. 어, 여기 있잖아. 아, 그거 말. 여기 있네. 진주, 다시 여기 있다. 기다려. 여기 있어. 자, 스테이. 자, 진주 어디? 와! <laughs> 잘했어. 잘하네. 자, 여기 있어.
옳지.
스테이.
자, 어디? 와! <laughs> 잘했다! 와, 잘하네. 여긴 없고, 여기 있어. 스테이. 어디? 와! 와! 진주야, 너무 잘한다. 와, 우리 진주 대박. 밀크, 나오세요. 옳지. 밀크, 앉아. 어이, 스테이. 자, 옳지. 기다려. 자, 밀크, 여기. 여기 있고. 없어. 어, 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 <laughs> 아, 알겠어요. 아, 기다려. 기다리세요. 여기 있어. 슉. <laughs> 아, 스테이. 아. 아이, 막 그만큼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어이, 잘했다. 자, 오케이, 스테이. 안, 어떻게 해야 돼? 응, 옳지. 오, 기다려. 진주 일로 와. 옳지. 자, 먹어. <laughs> 들고 가라. 오, 진주 침.
아, 기관지 협착증인가? 걱정돼가지고. 그래서 이게 또 있는 겁니다.
음,
브리스 기관지.
진주.
장난 아니야.
있어봐. 잠깐만. <laughs> 진주야. 알겠다, 알겠다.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? 앉아야지. 진주는 앉았어? 옳지. <laughs> 오, 맛있어. <laughs> 침까지 흘려. 아이, 맛있어.